성공적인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려면 헌신, 일관성, 명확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유튜브 여정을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되는 10가지 팁입니다. 틈새 시장 정의. 채널에 대한 열정과 지식이 있는 특정 주제 또는 틈새 시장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하면 타겟 잠재 고객을 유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콘텐츠 계획. 제작하고 싶은 영상의 종류와 업로드 일정을 담은 콘텐츠 기획서를 작성합니다. 일관성은 채널 성장의 핵심입니다. 고품질 장비에 투자. 좋은 품질의 카메라, 마이크 및 조명에 투자하여 선명한 오디오로 전문가 수준의 비디오를 제작하십시오. 청중 참여. 댓글에 응답하고 피드백을 요청하며 시청자가 동영상을 구독하고 공유하도록 권장합니다. 성장을 위해서는 채널 주변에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눈길을 끄는 썸네일 만들기. 동영상 콘텐츠를 정확하게 나타내는 주의를 끄는 미리 보기 이미지를 디자인하세요. 미리 보기 이미지는 클릭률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제목 및 설명 최적화. 비디오 제목과 설명에 관련 키워드를 사용하여 검색 가시성을 높이고 대상 청중을 끌어들입니다. 다른 유튜브 사용자와 공동작업. 다른 크리에이터와 공동작업하면 채널을 새로운 잠재 고객에게 노출하고 유튜브 커뮤니티 내에서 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진정성과 일관성을 유지하십시오. 자신에게 진실하고 개성이 비디오에서 빛나도록 하십시오. 시청자는 진정한 콘텐츠 제작자와 연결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채널 홍보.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동영상을 공유하여 더 많은 시청자에게 다가가고 채널 트래픽을 유도하세요. 분석 및 학습. 유튜브 분석을 사용하여 비디오 성능 및 청중 참여를 추적하십시오. 데이터에서 배우고 그에 따라 콘텐츠 전략을 조정하십시오. 성공적인 유튜브 채널을 구축하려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인내심을 갖고 시청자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가치 있는 콘텐츠를 계속 제작하세요. 채널을 성장시키면서 받은 피드백과 통찰력을 바탕으로 전략을 조정하고 발전시키세요. 유튜브 여행의 행운을 빕니다.